됐어. 아이고, 저 여유, 여유 좀 봐, 저 여유. 참.
그러니까 뭐, 그 저기냐, 웃긴 놈이냐.
아이고, 저 여유 좀 보소. 잡아줄까?
아니야, 이렇게 하고 주면 돼.
참.
됐어.
여기서 몇 년 사신 분 같아. 응? 순돌. 얼굴은 닦아줘도 저렇게 지저분하네.
좀 지나야지 뭐.
여기가 콧잔등이랑 여기 눈 있는 데랑 찍힌 거야, 싸우다가.
음, 그래, 여기 상처난 거야, 여기.
음. 여기 귀 있는데 여기 게도 약간 그런 거 같아. 순돌! 되게 웃기는 놈이네, 아주.
그래서 안 빠져.
음, 됐네.
어.
저기도 뭐 뒤에 안 해도 되겠네.
안 해도 돼. 여기하고 여기 다 있어. 여기도 밑에 하나만.
밑에 해야 되겠네.
어.
야, 밤에도 안 춥겠다, 야.
안 춥지.
타일을 먼저
그래야지.
낀 다음에 내 문을 열고. 아휴, 이게, 아야.
그래.
아이, 아이, <laughs> 아이. 순돌이 아니라 얼굴 보니까 호빵이다, 호빵이야. 임시 화장실 훌륭한데?
꽃갈 집도 있고 엉아들보다 좋은 집 있네. 엉아들보다도. 순돌. 만지지도 않았는데 혼자서 그렁그렁그렁 그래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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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이 그게 뭐여 꼬라지가? 순돌. 만지지도 않았는데 혼자서 그릉그릉그릉. 응? 혼자서 그릉그릉그릉그릉. 응? 응? 왜? 왜? 응, 저기 갖고 놀아. 장난감 갖고. 응. 이리 오니까 힝 하는 것 좀 봐.
따뜻하게 잘 놀아?
순돌. 음, 거기서 그렇게 하고 자. 응, 그리고 자. 응, 거기서 자. <laughs> 어떻게 그 집인 줄 알고 들어갔어? 어? 순돌이 똑똑하네. 어, 어떻게 집인 줄 알고 들어갔어, 거기가? 엄마가 제일 큰 걸로 샀다, 야. 작아가지고 바꿨다, 다시. 여기다가 내려와서 응아해. 알았지?